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팬케이크스왑에 상장되어 있는 XTO코인 airdrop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고퀄리티 P2E 팬케이크스왑 상장이라고 돼 있고 40일 멘징 베타게임 앱스토어 출시 완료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EXTO 시움이라고 돼 있죠. 엑스토시움 P2E 온라인 게임 MMORPG라고 되어 있고요. 781명 팔로우 돼 있네요. 자, 일단은 공식 사이트도 있긴 한데요. 한번 들어가 보면 엑스토시움이라고 해서 내용이 쭉 나와 있고 4월 11일에 hotfix라고 돼 있습니다. 그리고 minting notice 되어 있으며 뭐 다른 내용들은 없네요. 일단 뭐 게임을 보니까 테스트 버전 해가지고 나와 있고 뭔가 열심히 한 듯한 느낌은 있는데, 우리는 미래로 돌아간다. MMORPG와 함께 게이머라면 P2E 경제가 그러한 게임에서 오랫동안 작동해왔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다. 그래서 MMORPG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고 한국에서 만들었다라는 걸 누가 봐도 그렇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약간 느낌이 완성도가 좀 있는 게임이 아닌가 하는 이런 기대감은 있는데 역시나 게임은 해봐야 아는 거죠. 근데 어쨌든 XTO 토큰이라는 걸 팬케이크스왑에서 획득할 수가, 팬케이크스왑에서 여러분들이 swap해가지고 현금화를 시킬 수 있다라는 이런 부분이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요. 뭐 일단 다른 내용을 좀 살펴볼게요. 팔로우를 하라고 했죠. 각각 팔로우를 먼저 해줄게요. 팔로우하고 팔로우하고 그 다음에 팔로우하고 이렇게 팔로우를 각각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좋아요 리트윗하고 친구 3명 태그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좋아요 리트윗 그리고 친구 3명 태그. 자, Z부터 해볼게요. 이번 Z. 요즘에 Z 쪽이 좀 강세죠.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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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자, 세 분 태그했고요. 그 다음에 답글 버튼 남겨주시면 됩니다. 따로 할 거 없죠. 자, 좋아요도 하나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여기까지는 어려운 거 없는데 이제 보자. 무슨 어려운 게 없나? 자, 보면은 글림 친구 3명 태그 딴 거 없어요. 자, 일단 엑스토시움 온라인 아까 홈페이지는 들어가 봤고, 자, 그리고 글림 이제 가볼게요. 자, 6일 남았다고 돼 있고요. 자, 보시면 콜라보 이벤트에서 나옵니다. 쭉 내리시면 4월 11일부터 17일 21시라고 되어 있어요. 요것은 다른 거보다 이벤트 기간이 그렇게 긴 편은 아닌 것 같고, XTO 코인 1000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NFT 6장이라고 되어 있는데 NFT는 19NFT라고 해서 19NFT는 150달러 상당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XTO 코인은 현재 팬케이크스왑에 상장되어 있고 글림 제작 기준 200원에 거래가 되고 있다. 1000코인은 200달러 상당이라고 되어 있으며 총 1100달러 상당 이벤트라고 하네요. NFT 멘징 기간은 40일 정도로 예상이 된다라고 되어 있고 500코인에서 top 1 랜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NFT는 giveaway 1, 랜덤 2, 그리고 top 2에서 4라고 돼 있고요. 엑스토시움의 세계로 여러분들을 초대한다. 고퀄리티 게임 베타 앱이 이미 출시된 게임 NFT를 통해서 골드를 벌고 XTO 코인을 얻어보세요 해서 여러분들이 P2E 게임을 해야만 이 XTO 코인을 얻을 수가 있는 이런 개념인데, 실시간 전투를 통해 전세계 유저들과 사냥, raid, PVP를 즐길 수 있다라고 내용이 나옵니다. 좀 더 내려보시면 메타마스크 연결 안내, 그리고 NFT 게임 아이템 거래 안내, 그리고 XTO BNB swap 안내 해가지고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BNB로 거래를 할 수가 있다라는 이런 부분인 것 같고, 여기 보시면 메타마스크 wallet 해가지고 안내 매뉴얼들이 쭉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한번 쭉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아이템 마켓이라고 해가지고 내용들이 쭉 나와 있는데 요것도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팬케이크스왑 해가지고 내용이 나와 있는 거 보시면 XTO에 대해서 팬케이크스왑 거래소에 들어가서 지갑 연결하시고 여기다가 트레이드 버튼 눌러가지고 XTO 뭐 검색하시면 대충 나오겠죠. 팬케이크스왑 이렇게 연동을 시켜가지고 여러분들이 거래를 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자, 딴 거는 없죠. 딴 거 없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어떻게 하면 airdrop을 받을 수 있냐, 이런 것들을 봐야겠죠. 자, 보시면 EXTO, XTO, 시움 해가지고 트위터 아까 팔로우하라고 했는데 팔로우를 했었죠? 누르면 그냥 팔로우 체크가 될 거예요. 자, 팔로우 체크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뭐 다른 건 없어요. 그죠? 쭉 내려볼게요. 자, 좋은 친구들 팔로우하라고 돼 있는데 눌러서 팔로우 해주시면 되고, 리트윗 눌러가지고 좋은 친구들 리트윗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조인해서 좋은 친구들 텔레그램 들어가라고 돼 있는데 눌러서 텔레그램도 입장을 한번 해주겠습니다. 뭐 딴 거 하는 거 없죠. 일단 연결해 주시면 되고, continue 눌러서 체크 버튼 받아주시고, 엑스토시움 디스코드에 들어가서 좋은 친구들 엑스토시움 화이팅 한 번만 외쳐달라라고 돼 있죠. 자, 조인 눌러가지고 여러분들이 입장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초대 수락하기 눌러서 입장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한번 볼게요. 보면 이런 내용들이 쭉 적혀 있고요. 여기 보시면 announcement, 게임 뭐 해서 돼 있는데 코리안 여기 들어가면 돼요. 엑스토시움 좋은 친구들 화이팅 돼 있는데 이렇게 해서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되죠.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하고 딴 건 없어요. continue 눌러서 체크 버튼 받아주시고, 그 다음에는 폭죽을 클릭하라고 돼 있죠. 눌러가지고 좋은 친구들 이 폭죽을 클릭을 해주면 됩니다. 기다려 보시면 이렇게 폭죽 클릭할 수 있게 나올 겁니다. 자, 보시면 쭉 내려가지고 역할 선택돼 있죠. NFT P2E 눌러가지고 역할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는 뭘 해야 되니? 자, 보시면 go claim 돼 있죠. giveaway claim 해서 요거 체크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 요거 폭죽 아까 전에 예고를 한번 하긴 했었는데 이렇게 폭죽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continue 버튼 눌러서 체크 버튼 받아주십니다. 그리고 게임을 다운 후에 입력한 아이디를 알려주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아이디 여러분들이 요거 다운을 해서 적어주시면 되겠죠. 링크 돼 있네요.
자, 그래서 여기 게임 앱을 다운 받고 아이디 여러분들 걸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이거 다운을 받으면 돼요. 어렵지 않죠? 한번 해주시고 여기서 보시면 암호화폐를 획득해라 해서 1만 명 이상 이미 다운로드 했다라고 돼 있네요. 자, 입력을 했다면 그 다음에는 요 링크를 복사하셔서 주변에 알려주시면 되는 거, 이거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겠죠. 트위터 버튼 눌러가지고 여러분들이 트위터 공유까지 하시면 완벽하게 끝납니다. 요즘에 이거 못 하시는 분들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거 만약에 여러분들 요런 게 있어요. 여기 체크 버튼이 안 돼요 하시는 분들 간혹 계시는데, 요것은 원래 한 명을 초대하든 안 하든 그냥 체크 버튼이 안 돼요. 그냥 위에 왼쪽 위에 여기 보시면은 요 숫자 있죠. 요 왼쪽 상단 어디 갔니? 요 숫자만 올라갈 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건 조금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요런 말씀까지 드리고 싶네요. 자, 어쨌든 간에 이거 팬케이크스왑에 상장이 돼 있고 NFT를 받더라도 어쨌든 현금화도 가능하고 뭐 멘징도 가능하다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관심이 있는 분들은 참여해 보시면 좋겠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